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직접 보고 들은 위선적인 종교인들의 모습에 대해 나누려고 합니다. 신앙이란 삶의 진실함과 연결되어 있어야 하는데 때로는 사람이 사람을 속이고 상처 입히기도 하더군요. 이 영상은 특정 인물을 비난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신앙이라는 이름 아래 감춰진 위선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함께 고민해보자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저는 일찍이 교회에 큰 호감이 있었지만 인맥이 넓지 않아서 이기도 하고 너무 어리기도 해서 세상이 돌아가는 이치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했습니다. 이전에도 교회를 다녔지만 19살에 본격적으로 신앙생활을 시작하며 저는 당시 제가 택한 교회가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성경적으로 사람을 가르친다고 순진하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가르침대로 세상 사람들과 인연을 끊고 세상 쾌락을 멀리하며 그들의 가르침을 따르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불과 2, 3년 만에 드러난 교회의 이면을 보며 실망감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교회 내에서 출교 등 징계가 실제로 행해지는 곳임에도 그들의 선배들로부터 내려오는 유전을 따라 다 징계를 주었다가는 교회 성도가 하나도 남아나질 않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인지 교회는 자기들의 주장대로 교회 내에서 행해지는 신앙심과 반대되는 범죄에도 불구하고 신도들을 징계하지 않고 알아도 모르는 척을 하며 넘어가 주었습니다. 교회 지도자가 상담하는 과정에서 다른 여신도와 불륜이 나고 청년 형제들이 젊은 혈기의 자매들과 남들 모르게 몰래 사귀는데도 교회는 알면서도 넘어가고 지도자의 친인척이면 더 덮어주는 모습 등은 도저히 저로서는 이해가 되질 않았습니다. 그 후로도 자연스럽게 터져나오는 인간의 본능을 그들도 어찌하지 못해 경건과 순결을 강조했던 그 교회는 그저 말뿐 교회의 순수성은 도저히 실현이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그 후 10여 년 전 어떤 침례교 목사님을 만나서 직접 들은 얘기입니다. 그분은 오래전 침례교 부목사님으로 계시면서 그때 시무했던 그 지역 침례교회가 제자훈련으로 타 지역에 소문이 나서 다른 교회에서 벤치마킹을 위해 방문할 정도로 유명했었다고 합니다. 담임 목사님이 제자훈련의 메시지로 주님을 위해 헌신하라는 말이 있었나 봅니다. 담임 목사님은 서울대에 진학할 정도로 뛰어난 고등학생들을 독려해 지방대에 진학하게끔 만들어 놓고 전도의 열정을 불어넣은 후 정작 자신의 자녀는 서울의 좋은 대학으로 진학시켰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지역에 남아있던 청년들은 아직도 그 목사님에 대해 이를 간다고 합니다. 그 부목사님은 제자 훈련의 끝이 인간의 위선으로 끝난 모습을 보며 당시의 제자 훈련은 정답이 아니라고 결론 짓고 다른 방향으로 선회하신 것 같습니다. 종교는 기독교가 되었든 불교가 되었든 이슬람교가 되었든 사람의 본능을 이길 수 없음에도 자꾸 이기는 삶을 살라고 가르치는 것 같습니다. 본능을 감추고 억제한다고 한들 과연 신과 대화할 수 있을까요? 어쩌면 종교는 사람들에게 위선자의 삶을 부추긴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율법을 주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과연 우리가 그것을 할 수 있을 거라 믿고 말씀하셨을까요? 그분은 아십니다.
우리가 이에 대하여 실패할 것을 성공할 수 있는 존재라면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하나님 없이도 우리끼리 높은 도덕성을 요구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 테니까요. 그리고 주님은 아십니다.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말입니다. 종교는 본디 사랑과 진리를 말해야 합니다. 하지만 사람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연약함이 있고 그 안에 위선이 숨어들기 마련이죠. 그렇기에 우리가 바라봐야 할 대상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누군가에겐 깊은 성찰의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